신랑은 노아 데려다 주고 저는 미아 데려다 주고 저는 피 뽑고 정기검진이 있어서 중간에서 만났습니다. 여보 촬영 중이야. <laughs> 우리는 오늘 브리또 먹을 거예요.
네, 마누라 살 거예요.
내가 사는 거야? <laughs> 여기는 멕시코 브리또 가게인데 굉장히 맛있는 맛집입니다. 겉은 허름해도 아침 시간이라 사람이 없네. 오빠 주문해.
이건 주문하고 바로 돈 내나?
그럴걸 모르겠네. 돈 내고 샐러드 먹으면 미친 거야? 여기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?
El Pueblito Mexican Grill.
아, 여기 맛있는 데입니다. 맛집입니다. 맛집. 멕시칸 그릴. 여기 이렇게 아직 시켰어, 안 시켰어?
아니, 안 시켰어요.
음, 기본으로 이렇게 side dish처럼 나옵니다. 한국 정서랑 좀 비슷한 것 같아. 그죠? 미, 멕시코는.
여기도 저기 그 동네에 가면은 계속 채워주고 이런 데 있으면은 돈을 받아.
음. 음.
한국 식당.
아, 진짜.
아.
보여줄까요? 멕시코 정통, 정통 음료야, 이게? 호차라? 오차라.
올 줄 알아.
H로 시작하는데?
응.
오차라랍니다.
올 줄 알아. 올 줄 알아.
호차라. 음.
아침 이슬하고 맛 비슷하다네.
그러니까 아침 이슬이 얘네를 따라한 것 같아.
어.
응? 계피 맛도 나고 쌀음료. 쌀음료, 쌀음료. 맛있어. 한국 사람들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. 아닌가? 우리 입맛에 잘 맞나? <laughs> 이거를 매운 소스에 찍, 어머야, 빠졌어. 찍어서 맛있게. 음, 맛있어. 우리 아침부터 <laughs> 브리또를 먹다니, 그지? 새삼. 이건 되게 더 매운 것 같아. 소스가. 나왔습니다. 스테이크. 브리또. 자, 딱 중간에 꽂아서 나, 나왔네. <gasps> 이거 봐봐. 우. 우리 부부가 너무 좋아하는 브리또입니다. 콩도 들어가 있고 사워크림도 들어가 있고, 아 뜨거. 양상추, 그리고 여기 스테이크도 들어가 있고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우리 애들도 이거 반쪽을 다 먹어.
뜨거워.
자, 초록색 소스를 뿌려서. 음, 맛있나요? 저도 먹겠습니다. 육즙이 뚝뚝 떨어집니다. 음, 너무 맛있어. 랩을 안 싸주니까 먹기가 좀 사납다, 그죠? 맛있나요? 별 느낌이 없어요. <laughs>
맛있다.
맛있어요? 자, 식당은 되게 허름한데 분위기가 나름 좋습니다. 멕시코. 멕시코 캔쿤 빼고는 가본 적이 없네.
짠데 위험해.
딴 데 위험해? 가고 싶, 가보고 싶습니다. 그래도. 유명하지?
응.
자, 반쪽 먹고 반쪽을 더 먹으려고. 다는 못 먹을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음. Thank you. Thank you. 맛있다. 음. 음. 여기다 소스를 또 뿌려서. 음. 간판이 아예 없어졌어, 여기는. 간판이 아예 없어. 남아서 쌓았습니다. 자, 신랑은 출근하시고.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, 시카고는. <laughs> 시카고 오시면 이 맛집도 오실 기회가 있으면 오세요. 바이.